할렐루야. 출애굽기 35장 말씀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성막이 주는 은혜와도 같습니다. 성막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곳이죠. 하나님께서 예배를 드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준비시키는 모든 과정, 그 하나하나가 은혜입니다. 그리고 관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배에 집중하기 위해서 모든 것들에 대해서 얼마나 세심하게 신경 쓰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안식일입니다. 오늘 또 안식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2절에 보면요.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자, 무슨 말일까요? 목숨을 걸고 안식일을 지키라는 겁니다. 왜냐? 안식일만큼은 하나님께 예배에 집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가 건강해야, 예배에 성공해야 우리의 영이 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좀 무서워 보일 수 있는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살 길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 산다는 것입니다. 육신으로만 사는 것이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영이 충만해야 진정으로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배의 요소 중에 또 빠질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에 쓸 많은 재료들을 자원하여 가져옵니다. 기쁨으로요. 29절에 보니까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막에 쓰일 물건들을 만들기 위한 재료가 필요한데 그것들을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쁨으로 자원하여 가지고 옵니다. 다 하나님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을 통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고백하실 수 있습니까? 나의 가진 모든 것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다. 그런 고백을 하지 않으면, 그런 고백이 내 안에 되지 않으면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시고 경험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성막을 만드는 일, 성막의 재료를 만드는 일에 아무나 쓰시지 않죠. 지난번에도 보았지만 하나님이 특별히 지명하신 사람을 쓰십니다. 오늘 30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4절에 보니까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부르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브살렐, 오홀리압 이 두 사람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지목해서 부르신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은혜를 또한 부어주셨죠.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누가 봐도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부르셨다는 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압니다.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의 입장에서 어땠을까요? 굉장한 소명의식을 가지고 일에 임했을 겁니다. 여러분, 그러한 분명한 소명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완전히 다릅니다. 제가 신대원 때 공부할 때도요, 신학교에 온 분명한 소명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않고 등 떠밀려 온 사람이 있었는데 공부하는 자세가 많이 다릅니다. 분명한 소명이 있는 사람은 내가 왜 공부해야 되는지, 왜 살아야 하며 왜 이것을 해야 되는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신대원 내내 자기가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 것에 대한 소명을 발견하지 못한 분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을 시키시기 위해서는 분명한 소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오늘 31절을 보면 이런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5절에 비슷한 말씀이 또 나오는데요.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공통되는 단어가 있죠. 충만하게 하시다. 지혜로운 일을 충만하게 하시다. 그러니까 모든 일들을 감당하고 계산하고 여러 가지를 고려할 수 있을 만큼의 지혜를 부어주시고 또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전혀 부족함이 없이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일을 맡기셨을 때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충만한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이곳에 있는 이유가, 내가 지금 이 일을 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부르셨다라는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이 여러분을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여기까지 여러분을 도우셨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 거기에 내 마음을 온전히 여시고 지금 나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일에 성실하게 감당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질문이 또 들 수 있습니다. 왜 많은 사람 중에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부르셨을까요? 정말 많은 일꾼들이 있었을 것이고 많은 재능이 있는 사람이 있었을 텐데 왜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선택하셨을까요? 오늘 36장, 35장은 아니지만 36장 2절에 힌트가 나옵니다. 힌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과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무엇인지 힌트가 되시죠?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 또 함께하는 사람들을 부르신 이유는 그들이 어떤 일을 잘 만드는 그런 테크닉이 뛰어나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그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완전히 열려 있었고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을 잘해서 부르셨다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일을 잘하게 하시는 건 하나님이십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무엇을 시키든 어떤 일을 인도하시든 어디로 가게 하시든 아멘으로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준비가 되어 있을 때 하나님은 큰 일을 맡기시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어떤 일을 하기 위해 내가 능력 갖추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무슨 말씀 하시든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의 그릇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그릇을 쓰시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브살렐과 오홀리압 같은 하나님께 마음이 오픈된 그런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마음껏 하나님께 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